미세먼지 측정기를 이용한 수자동 창문을 개발한 삼 조입니다. 이 작품을 만들게 된 계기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미세먼지에 관련된 문제에 관심과 그에 따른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가 만드는데 사용된 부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미세먼지 측정 센서와 모든 출력값을 보여주는 엘씨디, 그리고 stepping 모터와 아두이노, stepping 모터를 돌릴 때 부족한 전압을 보충해주는 모터 드라이브, 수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는 toggle 스위치, 수동 상태에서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푸시 버튼을 사용하였고, 영상에 보시면 오피엠은 수자동 상태, 도어는 창문의 열림 닫힘 상태, 그리고 good과 배드는 미세먼지 농도 수치가 좋음 또는 나쁨을 표시하며 마지막으로 표시되는 문구가 미세먼지 측정값입니다. 수동 모드 상태에서 미세먼지 센서가 미세먼지 측정값을 측정하고 사람이 엘씨디로 그 값을 확인하고 그에 따라 푸시 버튼을 눌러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먼저 수동 모드 설정 상태에서 동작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 상태일 때 왼쪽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창문이 열리게 되고, 반대로 미세먼지 농도를 라이터를 통해 나쁨 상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상태가 되었을 때 오른쪽 푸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창문이 닫히게 됩니다. 이제 자동 모드 상태일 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 모드의 경우에는 저희가 아두이노 프로그램으로 설정해 놓은 값에 따라 좋은 사-, 상태일 때 자동으로 창문이 열리게 되고, 다시 라이터를 통해 저희가 나쁨 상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나쁨 상태로 바뀌게 되면 자동으로 창문이 닫히게 됩니다. 이상 미세먼지를 이용한 수자동 창문을 개발한 삼 조였습니다.